네, 반갑습니다. 이번 판은 트런들 정글이고요. 네, 상대는 자이라 정글이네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자이라 정글 생각보다 쉬운 편이라서 이번 판 무난하게 이길 것 같죠? 아, 지금 조금만 더 하면 제가 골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계속 일 승 일 패, 일 승 일 패 계속 이렇게 하고 있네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빨리 올라가고 싶은데. 네, 일단 이번 판 이기고. 근데 원래 제, 제가 지금 이거 촬영하고 있는 게 사월인데, 사월 맞죠? 네. 원래 올해 목표가 골드, 골드 가는 거였거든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근데 공교롭게도 이게 방송을 하다 보니까 평소보다 좀 게임을 한두 판 더 이렇게, 원래 한 시간, 두 시간 게임할 거 두 시간, 세 시간 이렇게 하게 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판수도 늘고 실력도 조금씩 그 진짜 완전 미세하게 거의 한 진짜 미세먼지만큼 오르는 것 같아서 그래도 못해도 오월 전까지는 골드는 찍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그러면은 다시 또 목표를 재조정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은 저의 목표는 플래티넘. 원래 목표는 높게 잡아야 돼요. 아, 이번 판 우리 팀 원딜은 진인데 진짜 이게 사람이 진짜 편견을 가지면 안 되는데, 아, 근데 왜 항상 우리 팀이 진일 때 왜 항상 멘탈이 약한지 모르겠어요. 편견을 일단 갖지 말고, 그 사람이 나쁜 거지 진이 나쁜 건 아니잖아요. 그죠? 뭐야, 블루가 있네. 그러면은 들어가 볼까 이거?
퍼스트 블러드.
그냥 이 찍고 들어가 볼게요 한번. 빨리 먹어버립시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후딱 블루 먹고 올라갈게요. 뺄게요. 씨, 좀 아프네. 올라가지 말고 저는 칼부 먹겠습니다. 어어 어어어.
씨, 왜 이렇게 세 이거. 쟤 죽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 여기 어딘가 있거든요 지금. 지금 세라핀 왔으니까 세트를 잡든. 어? 나이스. 뭐야 이게. 좋아요. 일단 결과는 좋게 나왔네요. 와, 근데 자이라 세다. 막 눈 돌아가지고 막 들어오니까 지금 감당이 안 되네. 일단은 세트는 텔 탄 것 같죠? 좋아요. 일단은 집 들렸다가 bottom 쪽 가줄게요 저는. 아무튼 뭐야 이거. 까비. 아이고. 와이씨, 왜 이렇게 세 이거. 뭐야, 뭔 딜이야. 뺍시다 이거. 큰일 나겠다 아주. 이렇게 화나가지고 눈 돌아가지고 또 이게 올 수도 있거든요 이거. 일단은 늑대 먹으면서 피 채우고, 저기 일단은 저는 빠르게 그냥 유충 올라갈게요. 빠르게 유충으로.
열 좀 받으셨나 보군.
아, 이게 씨에스 차이도 엄청 심하네 이거. 와, 진짜 저 무서운 챔피언이네.
트롤 전쟁이 시작된다.
감당이 안 되네요 자이라.
내가 못생겼다고?
아, 이거 안, 안 와주면 안 되나? 안 와주나? 아, 피가 없구나. 일단 뺍시다 이거. 뺍시다. 빼면서 해야 돼요. 빼면서.
뺄게요, 저도. 한 개 먹었고 한 개 먹었으니까 두 개는 뺏겨도 돼요. 괜찮아요.
비어있는 두들겨 패주지.
괜찮아요, 일단은. 씨에스 밀리고 있는 게 훨씬 더 문제죠, 지금은. 얘네가 근데 갱이 굉장히 잘 올려요, 갱을.
트롤 대장이 아니라 왕이야, 왕!
일단은 뭐야. 네. 일단은 니코 점멸 빠졌고, 음, 여기 와드를 좀 지어줘야 제가 갈 수 있거든요.
이래봬도 계획성 있는 트롤이라고.
일단 약간 위험한 타이밍이죠, 지금은.
이제 트롤은 트롤 왕이 내가 심판한다.
일단은 계속 캠프 먼저 좀 돌아줍시다. 다행히도 티모가 바에게 먹어줬네요.
내 접시엔 맛있는 녀석이 올라오면 좋겠어.
용을 치고 있는지 모르겠네. 지금 와드 상황이 너무 안 좋아서.
기분 한참 좋잖아.
자이라 위에 있죠? 미드. 그러면은 저랑 겹칠 것 같아서 일단 뺄게요. 와, 자이라 성장 개빠르다. 이거 어떻게 따라잡지? 아, 까비. 일단 위쪽 캠프 돌게요, 저는. 일단은 요네 궁 빠졌죠?
많이 아플 거다.
지금 자이라가 저를 계속 쫓아다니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나름 잘 피하고 있는 것 같아요.
와와, 열 좀 받으셨나 보군.
티모는 지금 다행히도 어, 좀 붙어줄게 일단. 아니, 아, 그 왜, 왜, 아니. 아까운데 이거 죽으면 안 돼.
자, 내 왕께 발을 들여 트롤 전쟁이 시작된다.
아니야? 이거 아니야? 하지 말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버섯 일부러 딱 그, 아, 너무 좋았네. 티모 형 잘하는데? 서폿이 너무 밉다.
날 건드려? 상대를 잘못 골.
그러면은 또 금방 나올, 금방 올 거라 저기 텔도 돌았을 것 같거든요. 일단은 한번 렌즈 한번 돌려볼게요. 아, 그 mana가 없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못생겼다고? 거울 좀 보고 말하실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올 것 같거든요, 무조건. 연기를 잘해야 돼. 아, 이거 유충 먹어야 되는데. 아, 나 유충 먹어야 되는데, 이거.
접어들 시간이다.
유충 갑시다, 유충. 아니, 위야? 아니야, 아니야? 근데 유, 자이라가 유충을 안 먹네요. 아, 너무 턴을 오래 썼다, 위에서. 세트가 약간 무리할 줄 알았는데
내가 출출한 밤인데
그래도 다행이에요. 그래도 이제 가줍시다 이제.
트롤 대장이 아니라고. 왕이야, 왕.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라인 밀게요 이거.
내 왕께 발을 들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이라 밑에 있죠?
뭉개주지.
씨, 이거 다 먹어버려? 티모 형 나 먹어도 돼? 먹는다.
여기가 트롤 마을이다.
곧 포탑 방패가
어차피 이거 포탑 방패 없어지니까 여기까지 여기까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성 있는 트롤이라고.
여기까지만 하고 라인은 그냥 안 건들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자이라가 계속 밑으로 가네. 블루 있을 것 없네요.
더블 킬.
먹었네.
자,
저는 두꺼비 먹어줄게요.
네, 세라핀도 궁필이죠. 어? 아니지? 아, 진짜 바이게 진짜. 일로와. 먹어줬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선바자 갈 걸 그랬나? 자이라. 아, 그래, 자이라가 딜이 좀 셀 수... 근데 씨에스 엄청 잘 먹은 건, 아, 근데 제가 씨에스를 많이 못 먹었네요.
내 접시에 맛있는 녀석이 올라오면 좋겠다.
일단은 사실상 밑에 있는 저 캠프, 아, 블루 쪽 캠프는 또 안 먹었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블루 먹을게요, 이거. 아이고. 먹고 뺍니다. 뺍니다. 와, 이거 씨. 여기밖에 답이 없다. 아! <laughs> 안 가네요. 오케이, 오케이, 갈게, 갈게. 기다려봐. 아, 지금 약간 자이라랑 동선이 겹쳐서 전령 좀 애매할 수도 있거든요. 갈게, 형. 빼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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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면서. 뭐야, 루시안도 와. 아, 안 돼!
적을 파괴했습니다.
진 왜 오다 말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왜 오, 계속, 계속 오지?
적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너무 늦게 왔어. 그냥 제 캠프 돌면서 풀캠 돌고 좀 성장을 좀 많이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대로는 성장을 못하니까 뭐가 안 되네. 빼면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그냥 깨지네. 같이 좀 하자, 좀.
내가 심판한다.
나이스. 그래, 이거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그리고 저는 bottom 커버 갈게요. 세 마리밖에 없네. <clears throat> 도네. 이거는 프리징 해줄게요. 오로라 먹게.
프렐요드는 내 거다.
좋아요. 그리고 이제 바위게 먹으면 좋은데 약간 요네도 은근히 세더라고요. 먹어버렸네. 지금 이 대 일 되나?
와와, 열 좀 받으셨나 보군.
가봅시다 이거.
여기가 트롤 마을이다.
아 진짜
적이 미쳐 날뛰고
안돼.
열을 내실까?
일단은 최대한 성장. 아 이거 아타칸까지 먹혀서 이제 성장 엄청 밀리는데. <laughs> 아니야, 이길 수 있어. 이러다 티어 낮아지겠지 뭐.
비언나의 두들겨 패주지. 자, 내 왕국의 발을 들이야.
근데, 근데 좀 심하긴 해요 근데. 음,
내가 못생겼다고? 거울 좀 보고 말하실까?
일단은 티모랑 같이 세트 한번 따주면 좋거든요. 무리하려나 모르겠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좋아요. 일단은 이렇게라도 성장해줘야죠. 아, 오로라가 근데 뭘 못하네.
여기에 접어들 시간.
진짜 어떡하냐. 아니, 카 타워에서 저렇게 있네. 이건 뭐야 이거.
트롤 대장이 아니라고.
나이스. 아, 내가 먹고 싶었는데. 우리 삼용 뺏기면 안 되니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이거 너무, 아, 이거 미드가.
계획성 있는 트롤이라고.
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아, 안 돼. 뺄게요, 이거.
트롤 왕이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큰일 났네. 아! 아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진짜 죽을 뻔했다. 와.
여기가 트롤 마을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으면 안 됐는데 다행이다.
내
뭐야? 지금 저분은 지금 술 드신 것 같은데.
녀석이 올라오면
지금 약주 한잔 하시고 온 것 같은데, 저분. 잘해봅시다, 일단.
내 거다.
왠지, 왠지 모르겠지만 현상금이 줄어들고 있어요, 지금. 올라갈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돼. 아, 이러면 어떻게 이겨.
내 왕국에 발을 들여.
아, 이러면은 바로 나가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여기가 트롤 마을이다.
하면서
빙하기에 접어들 시간이다.
한타는 우리가 이기긴 하는데.
트롤 대장이 아니라고. 왕이야, 왕!
세트 잡아야 돼요, 일단. 아니야, 뺄게요, 그냥. 빼자, 빼자, 빼자.
이래봬도 계획성 있는 트롤이라고.
아, 아.
트롤 왕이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아, 바론 때문에. 지금 몸이 지금, 아, 십 초 개오바야, 진짜. 아, 오 초. 오 초였어. 아, 그러지 마.
이제 트롤 왕인 내가 심판한다.
나한테까지.
내 왕국의 발을 들여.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왜 그래, 진짜. 그렇게 치고 이거 바, bottom도 완전 무슨, 완전 게임 나갔구만. 이게, 이게 지금 그런 거 잘잘못 따질 때가 아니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라도 우리 열심히 할 생각을 해야지. 이거 뭐 그러면 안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까지 먹혔네, 이거. 진 거 같긴 하거든요, 이 게임. 근데 킬은 비슷, 똑같이 먹었는데 지는 게 진짜 억울하긴 하다. 이 정도 하고. 와, 이거 숨어 있었어, 씨. 에라이.
파괴를 당했습니다.
에이, top 차이. 진지하게 top 차이.
패배.